비보이 리버스 크루 아세요? 자, 가볼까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주스 어디 가십니까?
티비 오늘은 저희 상명대 그 상명대 가요?
어,
어, 뭔, 뭐 하죠? 발표회?
꿈나무 분들의 발표회를 보러 갑니다.
네.
또 가서 또 충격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쥬스티비가 간다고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우와 막 이렇게 터졌다고 하던데.
아,
리버스 크루 아세요?
그러면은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는 오늘 잼, 그, 아니야, 그 정도 돼야지.
그 정, 그 정도는 아닌데 우리가 아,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어, 재밌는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차 안에서도 일하시는 썸네일 만드시죠?
아 쉽지 않네요. 아, 그래야겠네.
오, 손놀림, 손놀림. 어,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가고 있는데
주택단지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도착은 했습니다.
어딘지를 모르겠어. 음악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면 되나? 와, 경치 진짜 좋다. 학생?
예.
학생 여기 춤추는 학생인가?
저는 여기 관리인입니다.
아, 관리인이시라고요? 아트센터 찾아왔는데 어디죠?
이건 것 같아요.
아, 예. 관리인이신데 잘 모르시네.
아,
대학교 컨텐츠를 재밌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 또, 또 좋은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닐까.
어.
저기 실례한데요. 여기 아트센터가 너무 조용한데? 아트센터는 아트센터처럼 생겨야지.
<laughs> 그런 게 있어?
그래야지.
생긴 게?
그래야지.
도전.
리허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리허설인데도 반응이 되게 좋네요.
어마어마하네. 아, 게스트 쇼가 따로 있어?
형님들, 네, 형님들 여기 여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약에 대기실 그냥 편하게 계실 때 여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장님, 댄서들 뭐 많이 오는구나.
뭐 여기서 오시긴 오실 텐데 이따가 일단 끝나고 제가 네.
저희도 뭐 돌아다니면서 찍고 할게요.
신경 안 써도 돼.
네, 그, 네, 여기 인환이?
너 바쁘잖아. 이난이 와?
인환, 인환, 네, 인환이 게스트 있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잠깐만 잠깐만. 시청자들이 대학교 가는 컨텐츠를 좋아해.
네. 어, 그래요?
어, 오늘 이름 지었어. 효근아 학교 가자.
어. 아, 혹은 학교 가자. <laughs> 형이.
학교요 싫어.
어떤 장르 하세요?
저는 힙합이요.
아, 힙합.
아, 힙합.
제일 좋아하는 힙합 댄서.
한 분을 꼽아야 되네.
아, 여러 명 괜찮아요? 여러 명. 한 분만 뽑는다면?
한 분은 못 꼽을 것 같고.
못 뽑을 것 같아요.
<laughs> 드랍 리듬 게이트.
아.
어, 리듬 게이트. 제 친구예요.
제가 너무 초췌해가지고
이거 다시 이거 형님
아이, 뽀샤시하게 만들어줄게요. 각오 한마디 한다면.
모두의 역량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게 목. 네,
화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다.
도시별.
효근아.
어, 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오늘 공연하시죠?
아, 안 돼. 저 지금 너무 못생겨서 안 돼요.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아니, 저 화장을 안 해가지고.
어, 그래도 얼굴.
아, 아니, 아니, 오버예요. 아, 진짜.
오늘 어떤 공연 하시나요?
저 오늘 댄스홀이랑 비보이예요.
어? 두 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공연 두 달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었는데 뭐 실감은 아직 안 나는데 막상 관객들 보면 실감이 나겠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쥬스티비에서 나왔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어, 피직스 지금 알아보고
어.
아, 내가 찍어줄게.
지금.
준비 많이 했어요?
내가 준비 이렇게
준비 많이 했습니까?
떨려요?
알았으면 더 열심히 하는 건데.
춤 얼마나 췄어요?
저 이제 오 년 다 돼가고.
아, 오 년이면
오면
사 년.
뭐 그래도 많이 하셨네.
맞아요.
둘이 약간 지금 소개팅 분위기
오늘 깨부수겠습니다.
깨부수겠습니다.
깨우시겠습니까? 뭘 깨우세요?
피직스를?
무대!
아, 감사합니다. 기다릴게요.
세상에 학생이 이렇게 많아.
학생이 너무 많다.
살짝 뛰어서 같이 하자. 준비하시고.
돌아다니면서 좀 찍어볼까?
우와, 많다. 몇 학년?
저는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
새내기.
일 학년 여유가 많네? 커피 마시고.
저 복학했어요.
아, 복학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저희 발표회 보러 왔는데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저희는 뭐 항상 한 학기에 한 번씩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학습한 그 비학점 전공 수업을 무대에 이렇게 올립니다. 저희가 오늘도 말했지만 학생들이 즐기라고 말하거든요. 뭐 춤은 그냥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자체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삶 안에 춤이 있고 춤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그런 학생들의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즐겁게 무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발표회 재밌게 잘 보고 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네, 항상 좋은 콘텐츠로 제가 자주 보고 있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규직 공연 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어, 매우 재밌지만 조금 힘드네요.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락킹입니다.
어, 좋습니다. 어, 채원 씨, 안녕하세요.
전 지금 대기실을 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어떠세요? 어떠세요, 지윤 씨, 제 목소리?
안녕하세요, 한나 씨. 이번에 정기 공연을 하시는 소감이 어떠시죠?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모든 걸 대변해준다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정기 공연 친구들한테 응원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화이팅! 화이팅! 정기 공연 화이팅! 안녕하세요. 그 촬영 그 마스크 한번 쓰시고.
제 오른쪽 얼굴이 더 잘 나와서.
아, 이쪽으로 갈까요? 아, 이쪽으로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전공이 어떻게 되시죠?
전공이요?
네네.
아, 댄스를 전공이에요.
어, <laughs> 댄서 전공이십니까?
네.
아, 이번에 정규 공연을 디렉을 맡으셨잖아요.
네.
아, 디렉을 맡으신 소감이 어떠시죠?
아, 정말 이 많은 인원을 이끌어가는 게 쉽지가 않고 그래도 끝나서 정말 얻은 게 많았다.
음. 화이팅! 컨디션 좋으세요? 아, good! 어머, 이 예쁜 친구는 누구야? 하나, 셋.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리시 전공이신가요? 네. 전공이 어떻게 되시죠?
Popping.
Popping이시구나.
P O P P I N G.
오케이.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I'm so tired.
You're so tired. 그래도 열심히 할 거죠, 공연? 오케이. 둘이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어마. 아. 화이팅! 하나, 둘, 안 돼, 안 돼. 잘 나오나? 잘 나와요.
찾아가지고. 그걸 너가 찾아서 보내는 걸로 하고.
오늘 발표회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뭐 학생들이 잘 준비했던 거라서 저희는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었는데 오늘 뭐 무사하게.
어 이제 그 대기 시간이고 이따 곧 시작하는데 어 여기 밖에 관객들의 어떤 풍경을 한번 보기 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저기 저희 유튜브 채널 쥬스티비인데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비보이 리버스 크루 아세요? 그 친구분들 응원하러 이렇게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친구분께 한마디!
파이팅!
인지도가 별로 없네, 이 친구가. <laughs>
리버스 크루 모르는데 이 피직스까지 물어볼 수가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street dance 채널 그 쥬스티비라고 해요.
네.
혹시 아시나요? 아, 피직스 알아요?
아, 아세요?
아, 저 방송 다 봤어요.
아, 다 봤어요?
저도 배우고 있어서.
어, 아는 사람 만났다.
저도 쇼다운 그 마지막 방송 직접 보러 갔었어요.
아, 진짜요?
네, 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영광이에요.
재밌게 보셨죠?
네, 진짜 재밌게
그, 그러면 춤추시는 분이세요?
네.
어떤 장르를?
둘 다 힙합으로 다.
아, 힙합.
되게 멋있는 친구들이네.
아, 힙합. 여기 힙합 큰 형님. <laughs> 아시나요?
어, 죄송합니다.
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댄, 조댄서님이라고.
아, 찾아보십시오. <laughs> 꼭 찾아보세요.
어,
오, 해치, 해치.
뭐야?
예.
패치 브라더야 오늘? 이날 잘 지냈어?
네요. 네, 안녕하세요. 쥬스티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어, 되게 많이 안 김효근이라 쓰고 혹시 전설이라 읽는다 그거 아신가요?
오늘
전설이라 쓰고 김효근이라 읽는다.
어떤 분이시죠?
아,
네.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니, 김우영이라 쓰고
네, 김우영이라 쓰고 살인마.
살인마라 읽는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잠깐만 잠깐만. 어.
오늘 심정이 어떠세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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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세요. 네? 장신, 장신 아니에요?
상하이 장치.
어, 마동석 아니에요?
팝핀계 피직스님과 비보이계의 호환.
저 그런 칭호를 받아도 되는 거예요?
아이.
오늘 팀복입니다.
아, 팀복이야?
네, 오늘 저희
둘이 같이 뭐 해?
쇼케이스.
아, 쇼케이스 하는구나.
구경.
<laughs>
Like what my wrist on burr. Can't go in if they check my purse.
하늘 위를 나는 듯이 떨어져. I'm a waterfall, 춤을 추는 waterfall.
마시고 쏘세요. That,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아래로 one two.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어휴, 조인환 씨.
어, 조인환 씨.
의영아, 우리 들어갈게.
아, 진짜요?
어.
알겠습니다, 형님.
성명 아트센터 잘 보고 갑니다. 자, outro 찍어주세요.
너무 아까 너무 재밌었어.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올게요.
다음 학교에서 주스
뵙겠습니다. 티비.